대륙의 실수라고 불리는 샤오미, 샤오미 잘 아시죠? 이 샤오미의 전기차가 중국의 고속도로에서 가드레일에 충돌한 뒤에 불이 나면서 탑승자 세 명이 전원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충돌 사고 직후에 문이 잠기면서 열리지 않아서 탑승자들이 탈출하지 못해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서 샤오미가 대륙의 실수가 아니라 대륙의 불안이 되었다 하는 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중국의 관영 펑파이 신문은 일 일 지난 삼월 이십구일 동부 안후이성의 한 고속도로에서 샤오미 전기차 에스유 세븐, 이게 영어로는 스피드 울트라 세븐이고요. 중국명으로는 수치라고 그러는데 이 샤오미 전기차 에스유 세븐이 가드레일과 충돌하면서 폭발해 사상자가 발생했다면서 사고 후에 피해자의 친척이라고 주장하는 이는 사고가 난 차량의 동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샤오미 에스유 세븐이 교통사고 후 폭발했는데 자동차 잠금장치가 해제되지 않으면서 문을 열어 탈출할 수가 없었고 결국 탑승한 세 사람이 모두 숨졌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가족은 그러면서 샤오미는 도대체 왜 이런 미완성 기술의 차량을 출시해서 사람을 해치느냐 하면서 불만을 터뜨렸다라고 펑파이는 전했습니다. 펑파이 신문은 이어서 샤오미 측이 특별대응팀을 현장에 파견해서 경찰, 유가족과 함께 사고 원인을 조사했다면서 전날에도 차량 주행 데이터 및 시스템 작동 정보를 경찰에 제출했으며 앞으로도 조사에 철저히 임하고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사건 처리에 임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샤오미 고객센터는 비상해제 장치를 통해 수동으로 문을 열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샤오미 에스유 세븐 모델 사용자 설명서 차량 내부 개폐 방법 부분에 내부 도어 잠금 해제 버튼이 작동하지 않거나 긴급 상황에서 문을 열어야 할 경우 문 안쪽에 기계식 비상 손잡이를 당겨서 수동으로 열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 보시면 분홍색 버튼이 있는데 그게 바로 그겁니다. 다만 이 고객센터 측은 차량 판매 시에 이런 수동 개폐 방법을 소비자에게 안내하느냐 이런 질문에는 그 부분은 잘 모르겠다면서 현재까지 이 문제와 관련된 민원 접수는 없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사고가 난 에스유 세븐은 샤오미의 표준 버전으로 라인업은 표준, 프로, 아, 맥스 등 삼 종이 있습니다. 에스유 세븐은 전자제품 회사로 유명한 샤오미가 이천이십일 년 전기차 시장 진출을 선언하고 삼 년 만인 지난해 삼월 출시한 첫 모델입니다. 포르쉐 타이칸을 닮은 디자인에 샤오미의 스마트 환경을 자동차로 확장을 했고 배터리는 중국 비야디와 세계 일 위 업체인 닝더스다이에서 공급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샤오미는 지난달 슈퍼카급의 전기차인 에스유 세븐 울트라 예약 판매도 시작을 했습니다. 자, 문제는 이 샤오미 전기차의 사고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에는 샤오미가 출시한 전기차 에스유 세븐이 첫 주행 후 사십 킬로미터를 채 달리지 못하고 멈춰서 버렸다는 주장이 나온 바 있습니다. 현지 매체인 중화망은 지난해 오월 구일 푸젠성 샤먼시에서 샤오미 에스유 세븐 차량이 주행 삼십구 킬로미터 만에 시스템 오작동을 일으켜 멈추는 사고가 발생했다면서 이에 대해 차주 A씨는 소셜미디어 웨이보 영상을 올리면서 차량을 인도받고 센터를 출발한 후에 삼십구 킬로미터 만에 고장나 버렸고 결국 가족들과 견인 트럭이 오기만을 기다려야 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실제로 영상 속 A씨 차량은 비상등을 깜빡이면서 갓길에 정차돼 있습니다. 내부 화면에는 차량이 곧 정지되니 안전하게 차를 정차시키고 온라인 서비스 센터에 문의해달라, 구동 시스템 결함으로 기어를 변경할 수 없다, 이런 경고 문구가 뜬 상태였습니다. 이 사고와 관련해서 샤오미 측은 이미 해당 차량의 반품 절차가 완료됐다면서 차량 회수로 인한 사용자 손실을 책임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샤오미 측은 그러면서 시스템 오류로 인한 문제일 수 있다면서도 차량 검사 결과 구체적인 고장의 원인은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샤오미 에스유 세븐은 이외에도 차량이 균형을 잃거나 핸들이 말을 듣지 않는 등 이른바 먹통 사고가 잇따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샤오미 전기차는 지난해 십일월에도 갑자기 주차 기능 오류가 발생하면서 칠십여 대가 사고로 파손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홍콩 매체인 시나홍콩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삼일 십사일 정오부터 십오일 이른 아침까지 중국 현지 각지에서 칠십여 대의 에스유 세븐 표준 버전 차량이 주차 중 충돌 및 긁힘 사고를 당했다면서 사고 차량의 공통점은 모두 자동 주차 기능을 사용했다는 점이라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와 관련 샤오미는 자동 주차 기능은 운전자가 주차 공간 근처까지 차를 몰고 가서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차량이 자동으로 주차 공간을 인식하고 주차를 수행하는 시스템이라고 설명했지만 사고와 관련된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시나홍콩은 이어서 베이징에 거주하는 순펑은 십사일 오후 여섯 시쯤에 평소처럼 차를 몰고 집으로 귀가해서 지하 주차장에서 자동 주차 기능을 사용하던 중에 차량 후면이 주차 기둥과 충돌하는 사고를 겪었다면서 더욱 당황스러운 점은 차량의 후진 레이더가 장애물을 인식하지 못했고 충돌 방지 경고음도 울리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시나홍콩은 이 운전자는 충돌 후에도 자동 주차 프로그램이 계속 작동해 피해가 컸다라고 말했다. 이러면서 지난 사월 차량을 구입해 이 주차장에서 자동 주차 기능을 여러 번 사용했지만 문제가 일어난 건 이번이 처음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신홍콩에 따르면 청두에 살고 있는 H도 비슷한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의 차량은 인도 사 일 만인 지난해 십일월 십사일 오후 세 시쯤에 자동 주차 기능으로 주차를 시도하던 중 차량 디스플레이 화면이 주차 기둥을 인식했음에도 자동으로 제동하지 않고 결국 기둥에 충돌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A씨는 후진 레이더 경보가 울리지 않아서 언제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지도 판단할 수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차량 뒷부분은 심하게 긁혔고 미등도 파손됐습니다. 순펑 등 이 비슷한 사고를 당한 피해자들은 위챗 그룹 채팅에 가입을 했는데 이 그룹 통계에 따르면 칠십 명 이상이 이 같은 피해를 당했다는 겁니다. 이런 사고에 대해서 샤오미는 자동 주차 기능의 시스템 오류가 사고 원인이었다고 인정하면서 모든 수리 비용을 부담하고 수리 기간 동안에 하루 백오십 위안 한 이만 구천 원 상당의 샤오미 포인트를 보상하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사실 이 샤오미 전기차는 브랜드 가치 때문에 출시도 전에 구만 대의 사전 예약 판매를 받을 정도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샤오미의 첫 전기차가 시승 운전 중에 잇단 사고에 노출되면서 대륙의 실수가 아니라 대륙의 수치가 되어가고 있다는 조롱이 나와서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중국의 자동차 관련 웹사이트인 카스쿱스와 whytimes 등 현지 매체들은 지난해 사월 일일 샤오미가 자체 개발한 첫 전기차 에스유 세븐의 시승 운전 중 잇따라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면서 소셜미디어에는 에스유 세븐의 시승 운전 중 사고 영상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카스쿱스는 이어서 가장 주목을 받은 사고는 지난 삼월 삼십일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일어난 사고로 베이블루 색상의 에스유 세븐 차량이 코너를 돌다가 갑자기 균형을 잃고 도로 연석을 들이받은 것으로 샤오미 측은 고객의 운전 미숙 탓이라고 해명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사고 차량은 아직 차량 번호판도 받지 않은 시승 제품이었고 분명히 전문 기사가 시승 운전을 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에서 단순한 운전 미숙이 아니라 샤오미 에스유 세븐의 근본적 결함이 아닌가 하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실제 당시 사고 영상을 보면 도로 상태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전날 밤에 비가 내려서 도로가 축축한 상황이었다고 하지만 그 정도로 노면 상태를 탓할 정도가 아니라는 점, 또한 차량이 갑자기 좌우로 급하게 회전을 하면서 거의 삼 차선에 가까운 도로에 좌우측을 충돌하면서 결국 스톱했다는 점에서 차량의 조향장치 등에 뭔가 심각한 결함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추정을 낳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접한 중국인 네티즌들도 한결같이 에스유 세븐의 안전성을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지난해 이월 삼일에는 에스유 세븐 차량이 앞에 있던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차량은 우측 헤드라이트가 부서지고 앞 범퍼도 심하게 파손됐습니다. 그렇다면 샤오미 에스유 세븐 차량은 왜 이렇게 사고들이 줄을 잇는 것일까요? 일단 안정성 논란이 불거지자 샤오미 관계자는 현지 매체에 이번 사고는 차량 결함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면서 차량 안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설명했지만 이를 곧이곧대로 믿기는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카스쿱스는 에스유 세븐의 잇단 사고 관련해서 듀얼 모터가 탑재된 에스유 세븐 사륜구동 모델은 최고 출력 육백칠십삼 마력, 최대 토크 팔백삼십팔 엔엠의 어, 성능을 발휘하는데 이 때문에 정지 상태에서 이 점 칠팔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력을 낼 수 있다면서 가속 시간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차량은 출발 후 일 초 동안에 약 삼십 미터를 이동하게 되는데 운전자가 이를 다루기가 까다로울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문제는 에스유 세븐의 이런 차량 성능 때문에 초보자나 운전 미숙자의 경우에 단시간에 빠른 속력이 나는 에스유 세븐의 성능에 적절히 반응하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가속 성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전문적인 도로 구간이나 폐쇄된 테스트 장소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바로 중국판 틱톡인, 어, 더우인의 에스유 세븐이 통제력을 잃고 도로를 벗어나서 도로 연석에 부딪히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여러 게재되는데 이런 사고의 원인이 바로 이 에스유 세븐의 가속 성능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카스쿱스는 일부에서는 자동차 상황에서 나타나는 속도가 traction 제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안후이성에서의 고속도로 사고도 이런 원인이 내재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게 만듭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샤오미의 전기차가 대륙의 실수가 아니라 대륙의 수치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정도면 한국에서는 아예 출시가 되지 못하는 게 정상 아닐까요? 이런 샤오미가 지난 구월에 한국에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사업 목적에는 자동차 판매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샤오미 전기차의 한국 상륙 계획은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비야디 전기차의 한국 판매 상황을 보면서 샤오미 전기차도 한국 상륙을 본격적으로 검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전기차를 구입할 생각이 있다면 한 번 더 고민할 것을 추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문은 비야디 전기차에 대해서도 자세히 분석 보도를 해드렸던 것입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